여러 번 계속 안 맞아서 이번에도 안 맞아서 못 오면 좀 그럴까 싶어서 왔는데 또 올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<laughs> 감사하고 어, 되게 소진이 될 수도 있고 약간 기가 빨리는, 그러니까 저희가 통제할 수 없는 게 이제 또 재판이라는 어떤 운동의 방식인 것 같은데, 그래도 어쨌든 이걸 왜 하는지, 우리가 왜 시작했는지를 서로 계속 주목하고 어, 함께 싸워가면 되게 좀 지지부진한 일들이지만 잘 걸어왔다라고 생각이 들 시간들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암시만 할 수 없을까? 거기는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간단하게.
저희는 사실 이제 형사재판 같이 이제 동일한 맥락에서 진행이 되고 있는 거라 이제 두산중공업이 직접적으로 이제 민사 손해배상 청구를 이제 한 케이스가 있어서 민사는 완전 이제 진행 중이고요. 형사재판 저희가 이제 내일 최종 공판이에요. 그래서 저희는 항소를 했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일 심은 이미 공판이 작년에 났었고 이 심의 최종 공판입니다. 그래서 어, 진행을 하게 되고 내일 저희는 수원에서, 수원지방법원에서 오후 네 시에 이제 있고요. 잘 온라인으로 잘 이렇게 성실하게 수고하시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알려주세요. 네. 감사합니다.
재판도 승리하시기를. 네, 그리고 어떤